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수어 설명은 크리스마스의 찬양이고요. 일천번제 앨범에 수록된 선물이라는 곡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에겐 아무것도, 나에겐 어떤 것도. 일단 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 피셔서 가슴에 대시면 됩니다. 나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나에겐. 여기서 에게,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께 이런 뜻이 아니에요. 제가 찬양에서는 나에게, 이게 누구누구에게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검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피셔서 그 대상을 가리키시면 되는데, 어, 이 가사를 쭉 보면 나는 어떤 것도 주님께 드릴 예물이 없는 듯하여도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나에겐 이런 뜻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찬양에서는 나에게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다시 정정을 해드리자면 나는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나에게는 빼시고요. 뒤에 주님께 할 때 그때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나는 아무것도, 아무는 검지만 펴셔서 손바닥이 밖을 향하게 해서 왼쪽 오른쪽 빨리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아무 혹은 어떤 같이 쓰입니다. 아무, 것, 그것 이런 뜻의 수어는 검지로 앞에 콕 찍어 주시면 돼요. 아무, 것, 도. 도는 그냥 지화를 써주셔야 되는데 검지하고 중지만 피셔서 손등이 바깥을 향하게 이렇게 디귿처럼 두시면 디귿이고요. 검지만 세우셔서 손등이 바깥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세워주시면 오예요. 그래서 디귿, 오 합해서 도라고 하는 지화가 됩니다. 이 도는 그냥 외워주세요. 일단은. 주님께 드릴 예물도, 일단 주라고 한 뜻의 수어는 지화로 지읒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지화로 지읒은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놓으시면 지화로 지읒입니다. 이 지읒을 옆으로 하셔서 검지, 중지를 접어주시면 주라고 한 뜻의 수어가 돼요. 이 상태에서 검지, 중지 접어주시면 주, 받쳐주시면 좀 더 존경의 의미로 주님이 됩니다. 주님께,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께. 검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펴주셔서 그 대상을 가리키시면 돼요. 드리다, 주다 이런 뜻의 수어는 내가 드리고 주는 거기 때문에 양손바닥 위로 보이게 이 상태에서 내 쪽에서 상대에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손을 약간 높여주셔도 돼요. 드릴 예물도, 예물은 어, 충성이라고 한 뜻의 수어와 그리고 선물이란 뜻의 수어 두 개를 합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충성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펴주셔서 이마에 대시고 살짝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고, 그럼 충성, 선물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검지하고 중지만 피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대시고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선물.
주님께 드릴 예물도 없는 듯 하여도, 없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없다. 없는 듯, 뭐뭐처럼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만 탁탁 두 번 부딪혀 주시면 돼요. 없는 듯 하여도, 일단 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주먹을 쥐시고요. 오른쪽 주먹을 왼손 이 손목 쪽에 두 번 두들기시면 돼요. 하다. 이때, 어, 위치가 참 중요한데 너무 위로 올라가시면 수고하다 이런 뜻의 수어가 되니까 이 반드시 손목 쪽에 두 번 두들겨 주시면 돼요. 하여도, 아까 도 지와 써주시면 돼요. 나의 작은 것 합하여, 나의 작은 것, 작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랑 검지랑 이용해서 이 엄지를 검지에 이렇게 튕겨주시면 돼요. 조금만. 작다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작은 것, 나의 작은 것 합하여, 합하여는 이렇게 손을 이렇게 약간 오므려 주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듯이 해주시면 돼요. 합하여. 나의 작은 것 합하여. 나의 마음 모두 다하여. 나의 마음, 마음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로 왼손 등 한번 찍어주시고 그리고 왼손 바닥 한번 찍어주시면 돼요. 마음. 나의 마음 모두. 모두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어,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서 이렇게 나란히 붙이셨다가 그대로 둥글게 표현해 주시면 모두 혹은 다 이런 뜻입니다. 모두 다하여. 어, 뭔가 노력한다는 뜻의 의미의 수어를 하시면 되는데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이신 다음에 양쪽 귀 옆에서 흔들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뭔가 노력을 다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노력해서 이런 뜻이에요. 모두 다하여. 주님께 다 드릴 수만 있다면, 아까 했죠? 주님께 다, 다도 했어요. 다 드릴 수만 있다면, 드리다 수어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드리다, 드릴 수, 뭐뭐 할 수, 가능성을 나타내는 수어는요. 손바닥 펴셔서 입 앞에 댔다가 앞으로 나가주시면 돼요. 뭐뭐 할 수 있다는 가능성 수어입니다. 드릴 수만 있다면, 뭐뭐만, 오직 이런 뜻의 수어는 엄지하고 중지만 이렇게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검지를 턱 밑에 댔다가 앞으로 나가면서 손을 풀어주시면 돼요. 뭐뭐만.
오직 이런 뜻입니다. 드릴 수만 있다면, 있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펴주셔서 엄지를 코 있는 쪽으로 다가와 주시면 돼요. 있다. 있다면 왼손은 손등이 밖을 향하게 이렇게 두시고 다른 손은 엄지검지만 동그랗게 붙여주셔서 그대로 왼손등에 붙여주시면 돼요. 뭐뭐라면 가정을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주님께 다 드릴 수만 있다면 오늘 내가 주께 드릴 선물 하나 있어요. 어, 오늘, 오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등이 위로 보이게 이 상태에서 살짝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돼요. 오늘, 오늘 내가 주께, 주, 이건 주님이고요. 이건 주예요. 주께 드릴 선물 하나 있어요. 드리다, 드릴 선물, 아까 다 했던 수어죠. 선물 하나 있어요. 하나는 그냥 검지로 이렇게 이를 가르쳐 주시면 돼요. 하나 있어요. 있다 수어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찬양 받으시길, 나의 찬양, 찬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바닥이 나를 향하게 이렇게 두시고요. 악보라고 생각하시고 다른 손은 검지하고 중지만 피셔서 살짝 반만 접어주시고요. 입 앞에서 밖으로 동그라미를 두 개 정도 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찬양하다, 노래하다 이런 뜻입니다. 나의 찬양 받으시길, 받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받다, 가지다, 얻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어, 내 쪽으로 손을 이렇게 주먹을 쥐어주시면 돼요. 받다, 가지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주님께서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손을 올려주시면 돼요. 받으시길, 받으시길. 마지막에 원하다 라는 뜻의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 검지랑 엄지랑 이용하셔서 바로 턱 밑에서 손을 내려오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엄지, 검지를. 원하다, 받으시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마음이 들어오세요. 나의 마음. 아까 했죠? 마음에, 마음 속에, 속에라고 한 뜻의 수어도 하시면 되는데 왼손은 이렇게 울타리처럼 손등이 밖을 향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검지만 피셔서 이 울타리 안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 중간에 한번 콕 찍어주시면 돼요. 마음 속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어, 양손 검지만 피셔서 손등이 밖을 향하게 이 상태로 시작하셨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다.
들어오세요. 부탁한 수어는요, 손 이렇게 겹치시면서 탁탁 쳐주시면 돼요. 뭐뭐 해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들어오세요. 크리스마스 가장 기쁜 날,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알파벳 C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손을 약간 이렇게 C처럼 오므려 주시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타원형을 그리면서 무지개를 그리듯이 움직여주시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크리스마스 가장 기쁜 날, 가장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검지만 이렇게 피셔서 왼쪽 어깨를 대고 탁 쳐주시면 돼요. 탁 쳐주시면 돼요. 가장 기쁜 날, 기쁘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양손 기역처럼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엇갈리게 어, 가슴에서 배 쪽으로 이렇게 손을 엇갈리게 해주시면 기쁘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기쁜 날, 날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양손 니은처럼 만들어 주셔서 그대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날. 주님 내게 주신 선물, 주님 내게, 나에게, 아까 했죠? 내게 주신 선물. 여기서 주다는 내가 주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받다 수어를 해주시면 돼요. 받다는 아까 주다의 반대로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한 이 상태에서 내 쪽으로 끌어당기시면 돼요. 손이 밖으로 나갔다가 내 쪽으로 끌어당기시면 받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가 됩니다. 주님 내게 주신 선물. Praise you, 당신을 향한 선물. Praise는 어, 그냥 한국 수어로 찬양이라고 할 뜻의 수어이기 때문에 그대로 찬양이라고 할 뜻의 수어를 했고요. Praise you, 당신을 향한, 당신은요, 손 피셔서 상대를 향해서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당신을 향한, 어디 어디 향해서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펴셔서 양쪽 눈 옆에서 이렇게 대셨다가 그대로 손끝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면 돼요. 어디 어디 향해서 이런 뜻입니다. 향한 선물. 경배드리며 할렐루. 어, 경배는요, 양손 엄지만 이렇게 펴셔서 내 앞쪽에서 이렇게 나란히 두시고요. 그대로 고개를 숙이면서 똑같이 이 엄지도 그대로 숙여주시면 돼요. 경배. 경배 드리며 드리다. 이렇게 아까 드리다. 드리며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어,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손뼉을 치시고 두 번 치시고 그대로 양손 이렇게 오므려 주신 상태에서 위로 올리면서 펴주시면 돼요. 할렐루. 별을 따라온 박사들, 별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손등이 밖을 보이게 해서 손 약간 오므려 주시고 손을 이렇게 반 정도 펼치시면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양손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한 손만 해줬어요. 별을 따라온, 따라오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만 펴셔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란히 뒤에 있는 엄지가 앞에 있는 엄지를 따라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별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따라가면 되겠죠? 따라온, 따라온. 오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검지만 피셔서 내 쪽으로 이렇게 다가와 주시면 돼요. 오다. 별을 따라온 박사들. 박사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검지로 관자놀이 한번 찍어주시고 왼손은 이렇게 어, 손등이 밖을 보이게 하시고 이렇게 엄지를 이렇게 약간 벌려주셔서 이 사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살짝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검지로 관자놀이 찍고 그대로 손 펴셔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손을 관자놀이 찍고 박사. 박사라고 하는 뜻의 수어입니다. 박사들. 어, 복수를 나타내는 수어를 하시면 되는데 엄지하고 검지만 펴셔서 중간에서 흔들면서 밖으로 나가주시면 어, 복수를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박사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박사 하고서 오른손만 엄지검지 펼치셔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박사들. 양을 치던 목자들. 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검지만 펴셔서 반 정도 구부려 주시고 양쪽 머리 위에서 손을 이렇게 앞으로 양의 뿔을 생각하시면 돼요. 양, 양이라고 한 뜻의 수어입니다. 양을 치던, 양을 어, 먹이다, 뭐 기르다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엄지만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손바닥이 위로 보이게 이 상태로 두셨다가 이 새끼손가락에 있는 부위를 이 엄지에 대고 탁 쳐주시면 돼요. 살짝 이렇게 치시면서 올라가 주시면 돼요. 먹이다, 뭐 기르다 이런 뜻입니다. 양을 치던 목자들. 목자라고 한 뜻의 수어가 양을 먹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벌써 지금 앞에 양이라고 한 뜻의 수어 나왔고 양을 먹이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나왔기 때문에 두 번 반복할 필요가 없이 마지막에 사람 수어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만 펴주셔서 중간에서 흔들면서 밖으로 나가시면 사람이에요. 근데 사람들이기 때문에 복수로 나타내는 수어를 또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오른손만 엄지검지 바꾸셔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사람들. 말씀을 듣는 우리들. 말씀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어, 말하다 라고 한 뜻의 수어와 똑같은데요. 양손 검지만 피셔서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두시고 입 앞에서 한 손씩 앞으로 나가면 말씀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말씀을 듣는 우리들. 듣다는 이렇게 양손을 듣는 것처럼 해주시면 돼요. 듣는 우리들. 우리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한 이 상태에서 몸 앞에서 이렇게 한 바퀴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우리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우리들. 무엇을 드려야 할까? 무엇은 아까 말씀드렸죠? 무엇을, 무엇을 드려야 할까? 질문한 수어는요, 검지로 관자놀이 한번 찍어주시고 상대를 향해서 손을 펴주시면 돼요. 질문.
무엇을 드려야 할까? 자신의 마음을 다하여, 자신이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검지로 이 배꼽 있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손을 돌려서 손끝이 위를 향하게 자신, 자신의 마음을 다하여, 마음손 아까 했죠? 마음을 다하여. 기쁜 마음 모두 합하여. 아까 배웠던 수어가 다 나오는 문장인데요. 기쁜 마음 모두 합하여. 찬양과 경배만을 아기 예수께. 찬양, 찬양과 경배만을, 뭐뭐만, 만을 아기 예수께. 아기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손을 오므려 주시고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아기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아기, 아기 예수께. 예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오른손 중지로는 왼손바닥 찍어주시고 왼손 중지로는 오른손바닥 찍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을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엄지 세우시면 돼요. 누구누구에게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께. 중간에 라틴어로 찬송가가 하나 나오는데요. 그 찬송은 저희가 다 아는 찬송이잖아요. 그 아는 찬송을 한국 수어로 번역을 해서 그렇게 수어를 표현했습니다. 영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로 어, 볼 한번 찍어주시고 손 약간 오므려 주신 다음에 다른 손은 이 팔꿈치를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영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광이 굉장히 박자가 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돌려줬는데요. 이걸 천천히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손을 바꾸셔서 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영광, 영광 해주시고 그리고 높이, 높이는요. 바로 검지만 세우셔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흔들면서 높이, 계신 주께, 계시다, 존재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양손 주먹을 쥐시고 그대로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 계시다, 계신 주께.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님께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내 삶이 다하도록 찬양하리. 내 삶. 삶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니은처럼 만들어주셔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삶. 내 삶이 다하도록, 내 삶 끝까지 이런 뜻의 수어는 일단 마지막 끝 이런 뜻의 수어는 오른손 엄지를 왼손 등 위에 올려놓으시면 돼요. 마지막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뭐뭐까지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손끝을 왼손 바닥에 붙여주시면 돼요. 어디까지? 마지막까지. 내 삶이 다하도록 찬양하리. 그리고 마지막에 경배 드리며 할렐루, 경배 드리며 할렐루, 감사드리며 할렐루. 감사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주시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두 번 치시면 돼요. 감사 드리며 할렐루. 평화의 왕이신 예수께 할렐루야. 평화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로 관자놀이 한번 찍어주시고 오른손바닥을 왼손바닥 위에 이렇게 스치면서 앞으로 가주시면 돼요. 평화, 평화, 평화의 왕이신. 왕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이 이렇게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주시고 다른 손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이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듯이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 그대로 오른손 엄지를 왼손 등에 올려주시면 돼요. 반지 끼우시고 오른손 엄지 올려주시면 왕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평화의 왕이신 예수께 할렐루야. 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귀한 선물. 하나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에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다른 손 펴셔서 이 주먹 옆을 위에서 아래로 그대로 내려오신 다음에 오른손 엄지를 펴셔서 왼손 바닥 위에 올려놓으시면 돼요. 하나님, 하나님 내게 주신 귀한 선물. 귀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오른손바닥으로 왼쪽 뺨을 댔다가 그대로 왼손 바닥 위에 올려놓으시면 돼요. 귀하다, 귀한 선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